나온 김에 좀 물어보죠. 버스커 버스커 얘기도.
네.
어, 나이트클럽 무도회장 가본 적 있어요?
저는 클럽 가본 적 있어요.
네. 클럽.
네.
클럽?
아, 클럽. 요즘엔 또 클럽이죠.
어디? 광주?
아니 아니요. 제가 옛날에 딱 한 번 가봤는데 부산인가?
네. 네. 어, 예.
그 서면 쪽에서 버스킹을 하다가 그 가기 아쉽다 해가지고 버스킹에서 번 돈으로 딱 갔어요.
네. 네.
뭔, 뭔 노래인지 모르겠더라고. 그 갔더니 빠빠 삐리삐리 뭐
응. 아, 비리비리봉.
어, 그거 그거 나오고 뭐 되게 막 어지럽고
아. 음.
그럼 클럽 가면 춤 췄어요?
아 저는 못하고 그냥 앉아만 있다가 형이 계속 형 언제 가요? 그러니까 야 두 시에 가자.
네.
그러다가 딱 언제 가요? 그러면 네 시에 가자.
그래서 결국엔 커플이 되어서 나오셨습니까?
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냥 그냥 가만히 앉아있다가.
옆에서 같이 얘기도 안 했어요? 여성분이 한 번도 안 왔어요?
그게 아니라.
그럼 지금 여자친구가 그때 만난 그 친구입니까? 네? 그때 만난 그 친구가 지금 여자친구입니까?
아니 그럼 데뷔하기 전에도 광주에서 상무지구 나이트 많이 다녔을 거 아니에요?
아니요 저는 아주 크리스찬이었어요 그때 당시.
이것 빠져나갈로 종교를 팔아? 아이, 너무해 그건.
아니 유상무 씨는
아니에요. 아 근데
나처럼 나이트에서 기도하는 크리스찬은 어떡하라고?
그럼요.
아.
형태, 형태 씨는 나이트클럽 가봤죠?
동기들이랑 같이 가서 갔다가 시끄러워서 그냥 나왔어요.
어?
어, 어디에 저렇게 생긴 웨이터 있는 것 같은데.
어, 맞아.
이거 옷도 웨이터, 옷도 웨이터.
맞아, 맞아, 있어. 아니, 그럼 나가서 춤은 안 췄어요?
네.
아니, 이왕